2022 1학기 중간고사 동탄중앙고 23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두 물체 A와 B를 각각 높이 H, 2H 높이에서, 자, H하고 2H 있습니다. 각각 V, 2V의 속력으로 던졌을 때 물체 A가 수평거리 R만큼 떨어진 곳에 낙하한 것을 나타낸 것이다. V 던졌을 때 A를, 그죠? 수평거리가 R이래요. 그죠? 그럼 분명히 뭐 2V일 때는 얼마일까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됐죠? 바로 문제 갑니다. 됐지? 자, 볼게요. 자, 기억부터 갑시다. 두 물체가 수평으로 받는 힘? 수평으로는 힘을 안 받죠. 그래서 수평으로는 등속도 운동이죠. 연직으로 중력받는 거죠. 바로 틀렸네. 기억번. 이번에 B는 수평거리 2루트 2R만큼, 자, 비교해야겠다. 됐죠? 지금 A가요, 수평거리 R이었습니다. 그죠? 우리 수평거리 구할 때 공식, 요거 R, 보통 우리 S로 하죠. S. S는 VT죠. 될까요? 그럼 여기는 S는 2VT 하면 되겠다. 여기는 V고, 그죠? 됐죠? 이건 2V니까, 그죠? 이제 T만 구하면 되겠네. T만. 그죠? T만. 이게 결론은 뭐 R인 거고, 그죠? 이게 R인 거고요. 여기 이제 S를 구하는 거죠. 됐죠? 뭐 구해서? T 구해서. 자, T 구할 때 T 구하는 공식 기억날까요? 여기 연직으로는요, 자연학하랑 똑같으니까, 그죠? 우리 자연학하 높이하고, 그죠? 시간 관계 있는 공식이 있었죠? H는 2분의 1 GT 제곱이었죠? 기억날까요? 그럼 이거 넘기면 2 곱하면, 자, 2H는 GT 제곱 나오고요. 됐죠? G제곱은 G분의 2H, T는 루트 씌우면, 됐죠? 루트 G분의 2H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럼 결론적으로 여기 H라는 문구를 썼으니까 그대로 H 쓰면요, 여기 T는요, 여기 T는 루트 G분의 2H 나오고요. 될까요? 그럼 여기는 됐죠? T자리에다가 뭐 넣으면 될까? H에 2H를 넣어야 되니까, 2H를 넣어야 되니까, 그죠? 그러면 이렇게 해볼까? T자리에 루트 G분의, 그죠? 2H가 아니라 2H죠, 그죠? 그러면 4H네, 4H, 그죠? H 그냥 넣은 건데 H, 2H 넣은 거야. H는 넣은 건데 A는요, B는요, 2H를 넣은 거죠. H자리에 2H 넣으면 4H 이렇게 나오겠네. 그죠? 그럼 계산을 다 합시다. 결론은 여기 R, 요 R은요, 거리가 앞에 V 있습니다. V 곱하기, 됐죠? 루트 G분의 2H 값. 이게 R인 거였던 거지. 될까? 그럼 이번엔 위에 거는요, 2V 곱하기, 됐죠? 루트 G분의 4H인 거죠. 이게 얼마겠냐라고 물어본 거지.
됐죠? 그럼 여기 루트 2h니까 그것도 루트 2h 쓰면 루트 2가 안에 있네. 그죠? 됐죠? 그럼 결국 루트 2를 더 곱한 거네. 2 루트 2 곱한 거죠? 말될까요? 헷갈릴까? 자, 풀어볼까요? 요거는 g분의, 그죠? 루트 5 g분의 2h에다가, 그죠? 루트 위아래 따로 쓰면 되고, 루트 2를 또 곱한 거죠. 또 루트 2를 또 곱했으니까 루트 4가 된 거죠. 그죠? 그럼 원래 또 여기 2가 있으니까 여기다 2 루트 2 된 거네. 2 루트 2, 그죠? 됐죠? 여기 V는 둘 지운다면, 그죠? 그러면 2 루트 2배 되네. 2 루트 2배, 그죠? 즉 B번에 2 루트 2R이 맞는 거죠. 그죠? 맞습니다. 뒷번에 B가 바닥에 도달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A보다 2배 크다. 좀 전에 우리 A 구했을 때 시간, 자, 시간 얼마에서 시간 루트 G분의 2H였고요. 됐죠? 누가? A. B는 금방 했죠? 루트, 그죠? G분의 4H였죠. 그러면 루트 2배죠? 루트 2배, 그죠? 곱하기 루트 2배입니다. 2배보다 큰 거 아니죠? 루트 2배죠? 루트 2배, 그죠? 틀렸죠? 정답은 니만 맞겠네. 괜찮을까요? 2022 1학기 중간고사 동탄중앙고 경기 화성시입니다. 23번 문제의 정답은 니은만 맞습니다.